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가까워지려면 진실한 사람이 되는데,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 이야기하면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예수님이 진리 그렇게 한다면 그런 분하고 가깝게 지내려면 우리도 진실된 사람이 되어야만 하겠죠.
있느냐.
음, 그런데
하나님은 물론 나를 알고 계시지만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있느냐. 대화를 사실 많이 해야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기도, 나에게, 나에게서 기도는 호흡 그리고 대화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시작하고 성경 말씀 그대로 살아가면 되는 거거든요. 음, 성경 말씀에 하라는 거 하고 하지 말라면 하지를 마세요.
어, 신앙생활이 어려운
그래서 걱정하는 것도 옳지 않습니다. 성경적이지 않아요. 성경에 써 있거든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근데 우리는 기도도 하고 염려도 같이. 그러니까 능력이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기도할 때 자주 해야 되는 기도가 뭐냐면 대적 기도를 무시하면 안 돼요, 여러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우울의 영 떠나갈지어다.
나 너무 감사해.
그리고
감사로 다 바꾸는 거예요. 어, 내가 스스로가 아주 잘나서가 아니라 이렇게 못난 나이지만 못난 나를 자꾸 피력하고 누추한 말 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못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분은 놀랍다. 이렇게 하나님한테 포커스를 맞추게 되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라 한다면 그 시간이 좋은 시간일 수밖에 없습니다.
더라고요. 어, 가장 안전한 곳이 하나님의 뜻 있는 곳.
왜냐하면
또 하나님의 뜻이 있으면 이 하나님의 음성도 들린다는 것. 그리고 주의 종들은 하나님의 음성 들으면 살게 돼 있어요.
할 때 부모님들은 책임감이 사실 있어야 됩니다.
어, 가장 중요한.
사명감. 아, 나는 내가 애를, 자녀들을 키울 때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우리 아들, 딸들이 나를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속성, 어, 그분의 품성, 이것을 전달하는데 부족함이 없어야 되겠다. 사명감인 거죠.
그다음에 내가
어, 내가 어떠한 아버지 의자에 앉아서 좀 기도를 좀 했어요. 하나님, 이것이 사실입니까? 나는 이 한 사람 때문에 왔을까요? 주님 하시는 말씀 맞다는 거예요. 그 다음 말씀, 그만큼 한 사람의 영혼이 중요한 거야.
삼십 년 근속패 시상이 있겠습니다. 삼십 년 근속패 성명 임은미 선교사, 귀하는 삼십 년 동안 변함없이 본 교단과 교회를 섬겨오셨기에 그 공로를 높이 치하하여 입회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대표총회장 이영훈 목사.
우리 임은미 선교사님을 향해서 큰 소리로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셋, 넷!
아, 러블리.
차렷! 차렷! 자녀들은 하나, 둘, 셋, 넷!
Wow.
앉으세요.
Lovely. 제가 기도해 주면 되나요?
네, 잠깐만요.
와, 세상에. 감동. 감사합니다. 어머, 세상에. 얼마나 기도해 줄, 기도해 줄까요? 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유치부 찬양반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한 명 한 명 귀한 아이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자라가면서 더욱더 키가 자라가고 또 마음 몸 자라가면서 하나님 더 경외하는 마음도 자라가도록 도와주시고 엄마 아빠 사랑 많이 받고 친구들 사랑 많이 받고 좋은 사람들 만나게 해 주옵소서.
네. 네.
좋은 친구들, 좋은 선생님들 어느 곳에 가더라도 사랑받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네.
아멘. 축복합니다. 또 이렇게 사랑하는 아이들을 잘 양육시키는 우리 선생님들, 교사님들, 어, 모든 어, 그 임원 맡으신 분들 주님 특별히 기억하여 주시사 그들의 수고와 정성과 헌신 꼭 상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너무 고맙습니다. 어, 새 힘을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저희 사진 한 번만 찍.
오늘 또 다시 구호를 외치도록 한다. 그러니까 감사. 그러면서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것까지 감사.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